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수입 중형 세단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보통 수입차 중에 중형 세단이라고 하면은 E클래스라든지 5 시리즈 이런 차량들 많이 떠오르시죠? 지금 E클래스라든지 5 시리즈 구입을 하시려면요, 최소 제일 적은 금액을 주시더라도 2천만 원 중반대, 2천만 원 후반대는 주셔야지 구입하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 1,000만 원 초반대에 준비된 차가 있습니다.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바로 저와 함께 보러 가시죠. 차량 보시기에 앞서서 제가 추가적으로 10만 원씩 누구나 공짜로 할인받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쉬운 방법인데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저희가 조건 없이 누구나 공짜로 10만 원씩 할인해드리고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차량 한 바퀴 둘러보고 오셨는데 어떠신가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자태를 뽐내고 있는 바로 캐딜락사의 CTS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CTS 차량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벤츠 E클래스, BMW 5 시리즈와 동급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판매 금액은요, 50%나 훨씬 더 저렴한 금액대 반가격에 드리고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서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간단하게 제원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모델 2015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9만 킬로밖에 타지 않은 휀다 단순 교환 하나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미세누유라든지 미세누수는 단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 완벽한 차량이고요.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요, 1개월 2,000km까지 엔진 미션, 누유누수, 성능 보증 또한 가능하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판매 금액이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해당 모델 굉장히 고급스러운 자태를 뽐내고 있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요, 판매 금액 1,290만 원입니다. 1,000만 원 초반대 가격에 이렇게 럭셔리한 프리미엄 세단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 오늘 이 차량밖에 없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벤츠 E클래스도 너무 고급스럽고요, 5 시리즈도 너무 스포티하죠. 하지만 이 캐딜락 차량은요, 이 캐딜락만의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데요. 확실히 뭔가 중후하고 무게감이 느껴지는 디자인 보실 수가 있고요. 더불어서 스포티한 느낌도 함께 가져가실 수 있는 디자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TS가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대충 길이는요, 벤츠 E클래스와 5 시리즈와 동일한 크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널찍한 실내 공간도 자랑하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과 함께 럭셔리한 실내 분위기도 함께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일 수도 있는데요. 1000만원 초반대 이 정도의 감성 정말 단 한 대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전면부 디자인보다는 이 후면부 디자인이 좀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 캐딜락사만의 아이덴티티가 그대로 들어가 있는 고급스럽고 스포티하면서도 독시적인 느낌의 디자인 그대로 빼다 박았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세련된 디자인인데요. 이게 1290만 원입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대로 돌아와 봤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베이지 시트에 커버를 씌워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건 기본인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실내 분위기 또한 굉장히 고급스럽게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옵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전면부에 있는 디스플레이 화면 굉장히 깨끗한, 성인 남자 한 손보단 좀 더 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밝게 보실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터치패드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작동이 잘 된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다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비밀 공간도 있는데요. 이 밑에 버튼을 터치해 주시면요, 안쪽에 보시는 것처럼 비밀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도 가능하다는 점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핸들 쪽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쪽도 보시면 굉장히 많은 버튼들 보여지실 텐데요. 이쪽에는 핸즈프리 리모컨과 함께 이쪽엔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열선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좀 더 다양한 옵션들 작용하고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고요. 핸들 디자인 또한 굉장히 스포티하고 럭셔리하다는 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1290만원, 1000만원 초반대를 구할 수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프리미엄 세단 바로 캐딜락사의 CTS 차량 한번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1290만 원이면요, 현재 아반떼 사기도 조금 애매한 금액이에요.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레이 풀옵션을 넣어서 구매를 한다라고 하시면 1290만 원 정도 하겠습니다. 그렇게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앞으로 이렇게 좋은 차량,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4989 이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